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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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그 안쪽으로 다시 있는 거지? 다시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승원아! 승원아! 경마장 왜 갑니까? 적중하려고 경마장 가는 거 아니죠? 환수하려고 경마장 가는 거죠. 배팅 왜 합니까? 환수하려고 배팅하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께서 적중하려고 배팅하세요. 내가 지금 적중하려고 배팅하고 있는지 아니면 환수를 위한 경마를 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하세요. 적중을 위한 경마를 하고 있다? 무조건 죽습니다. 무조건 죽어요. 경마 그렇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환수와 적중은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6월 7일 토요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경주 레벨 좀 볼까요? 이번 주 경마의 특징, 경주수가 대폭 빠졌죠. 최소한 21개는 유지된 경주가 양일간 18개. 저는 약간 틀어 생각하는 게 이게 왜 나왔나 싶은 마필들이 출주하는 경주 11개, 10개 이 레이스보다 출주마다 전력차가 많지 않은 9개 경주가 조금 더 낫다. 단순히 경주수가 줄어서 재미없을 거야. 최근에 경마가 재미없으니까 재미없을 거야. 그건 생각의 차이예요. 인기마가 또 능력마가 아니라는 점 몇 번 말씀드렸죠. 이번 주는 이게 왜 나왔어? 라고 하는 마필들이 많지 않아요. 출전 주수가 많지 않은데 의외로 재밌는 경주가 많은 게 이번 주 경마의 특징이에요. 단순히 최근에 경마가 재미없게 흘렀으니까 이번 주 경마도 쉽게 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뒤통수 맞아요. 저는 재밌게 봅니다. 이번 주 경마가 의외로 쉽게 보면 굉장히 쉬울 수 있는 경주지만 쉽지 않은 경마다. 꼭 기억하세요. 인기마가 곧 능력마가 아니라는 점. 인기마가 능력마가 안 되는 순간 배당은 무조건 나옵니다. 먹을 게 있는 거예요. 이 점만 기억하시면 분명히 토요경마, 6월 7일 토요경마 재밌다. 이 말씀 드리면서 찬스배스로 넘어가죠.
네, 낚일 준비됐습니다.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가 4경주. 왜 4경주를 정했을까? 9개 경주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아, 이거 진짜 먹을 게 있다 라고 하는 경주가 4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가 뭐예요? 25전을 뛴 크로마이트, 그리고 직전 대비해서 3kg가 늘어난 6번 플라잉 라이언, 그리고 3차로 올라온 9번 MG 퍼스트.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들이에요. 그리고 1200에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이 레이스는 약한 경주예요. 기복마들 경주입니다.
근데 팔리는 마필들을 보니까 아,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하는 마필들이 배당판을 주도해요. 인기마가 능력마가 아니란 얘기했죠. 이번 주 특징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죠. 먹을 게 있겠어. 3이 팔리고 6이 팔리고 9가 팔리면 먹을 게 있겠어. 해서 이것은 빅찬스 4경주입니다. 1200이기 때문에 선택한 경주입니다. 세게 붙어도 되겠어요. 기억하세요. 환수를 위한 배팅을 합니다. 환수를 위한 경마를 합니다. 그럼 먹을 게 있는 경주 4경주 현장에서 뵙죠. 끌리는 대로 타, 끌리는 대로, 그냥 끌리는 대로 타. 토요경마 포인트 기수 돋보기. 당연히 세영이 돋보기죠. 세영이는 경주수가 9개인데 기승마는 달랑 2마리예요. 근데 한 마리는 인기마고 마지막 기승마는 어설프게 팔리는 마필들이에요. 세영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가 없을까? 이 생각하면서 첫 번째 기승마인 3경주 9번 웨스트건부터 시작해보죠. 3경주 9번 웨스트건. 아마 이거 놓고 팔릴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이거 놓고 팔립니다. 이 레이스가 상대가 약합니다. 그래서 팔리는 거예요. 거꾸로 생각해보면 57의 웨스턴건이에요. 야, 이게 진짜 센 말을 인정하는 게 57이에요. 근데 57의 웨스턴건이 인기마로 팔립니다. 지난 레이스 여유 없었어요. 근데 두 가지죠. 상대가 약하다, 그리고 세영이 탔다. 그리고 마필 좋다. 딱 세 가지예요. 조금 더 나가면 세 가지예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인정하기에는 57 위험하죠. 지난번에 55.5 달구도 여유 없었던 마필. 근데 57. 물론 상대가 인정하면 모를까? 아, 별거 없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번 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배당판 인기마가 곧 능력마가 아니다. 그리고 출주마들 상대를 인정하고 팔려주면 모를까. 그 외에는 별거 없다. 별거 없는 마필들이 팔려주는 6월 둘째 주. 첫 번째 기승마인 9번 웨스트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상대가 약하다. 둘째, 수행을 탔다. 세 번째, 마필 문제 없다. 이것 때문에 팔리는데 이것만 가지고 배팅하기에는 뭔가 57의 웨스턴건 뭔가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놓고 하는 게 맞는데 웬만하면 현장에서 마필 보고 고민 좀 해볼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9번 웨스턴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배당판 인기마가 곧 능력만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기승 마필은 막경주입니다. 5번 위즈 캠페인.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직전 대비해서 변화가 없어요. 근데 직전에 상대들이 인정한 전개를 탔어요. 근데 걸음은 없었다. 근데 이번 경주 승부전에 부중 빠지고 세영이 탔다. 이것만으로 팔리는데 이번 경주가 1400이 아닌 1200.
그러니까 이걸 보내기 위해서는 상대들이 아무 짓도 안 해야 되는데 그레이스가 아니라는 거죠. 더구나 위즈 캠페인 직전 경주 3마신 이상의 어찌 보면 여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 당시에 싸웠던 상대와 달라. 근데 두 가지죠. 다시 얘기하지만 첫 번째, 승운전의 감량, 그리고 세영이 연속 기승, 이것만 가지고 팔린다? 뭔가 좀 이상하다. 팔리면 가치가 있냐? 없다. 시작할 때 얘기했잖아요. 직전 대비해서 변화 없다고. 변화 없는데 조건의 변화죠. 그리고 세영을 탔죠. 팔린다? 아, 위험하죠. 해서 5번 위즈 캠페인. 이거는 저는 솔직히 한 치수 밑이라고 생각해요. 여기 출전하는 마필들, 단거리이기 때문에 세게 봐도 되는 마필들이 있습니다. 그 마필들이 출전하는 가운데 5번 위즈 캠페인. 그렇게 강하게 보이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나머지 그 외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지발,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들 안방에 돈 찍어내는 우물 기계 없잖아. 없잖아. 그럼 열심히 해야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린 경마장에 적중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환수하러 가는 거지. 단돈 1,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진짜 잘해라. 쪼잔하게 하지 마라. 나나 형님 누님들이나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죠. 파이팅! <laughs>